오늘은 새콤달콤한 오디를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하여 어, 동막골 오디농장 오디 할매로부터 어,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만들 것을 좀 소개 좀 해주실까요?
이 오디 샐러드와 건강 샐러드와 오디 물김치, 또 간식으로 토스트를 만드는데 오디 잼을 넣어서 만들 거고요.
네네.
오디 스무디를 만들겠습니다.
네네. 오늘 기대가 되네요. 자, 자, 다음 또 소개해 주실까요?
예. 예, 간식으로 토스트를 만들겠습니다.
네네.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자, 토스트 만드는데 재료, 재료는 뭐, 뭐가 들어가는,
아, 재료는 식빵하고 오디잼이 있고요.
네. 오, 네, 오디잼.
치즈도 있고요.
네, 치즈.
과일이 있습니다.
네네.
식성대로 오디잼이 들어가고요.
네.
또 오디잼에다가 이것도 식, 식, 집에 남은 야채나 과일을 넣고 산뜻하게도 먹고요.
네네. 네. 네.
치즈를 넣어서 살짝 데워서 먹으면 또 그런 대로 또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네네. 어, 어, 치즈가 들어가서 어린이들도 좋아하겠어요.
그렇죠.
네.
칼슘도 섭취하고요.
네.
어른들도 칼슘을 섭취해야 되기 때문에 치즈를 드셔도 좋아요.
네, 네. 네.
예. 이렇게도 해서 먹을 수 있고요.
네.
또 이번에는 오디잼에다가,
어, 이렇게 들으면은 어, 간식이 아니라 식사 대용으로도 괜찮겠어요.
예, 바쁠 때 그냥 이렇게 먹으면 한 끼 식사 됩니다.
네네. 네.
아, 오이 아까 남은 거 있죠?
네네.
요거를 살짝 절여서 하면 더 맛있어요.
네.
간도 맞고. 또 딸기.
네, 사과.
어, 제철 과일을 이용하면은, 어, 영양가도 좋고, 어, 건강에도 좋, 예, 건강에도 좋겠습니다.
예, 제철에 나는 과일을 사용하면 돼요. 예.
어, 드디어 맛있는 식빵이 됐네요.
예. 이거를 손님이 오시면 요 과일을 자르고 이쁘게 하겠지만 이게 손님 오시는 건 아니니까 아까우니까 그냥 이렇게 잘 올라서 먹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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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먹어도 좋잖아요. 다 먹어도.
예, 괜히 손실이 많죠.
예, 먹기 좋게. 아, 써놓네요. 한 입씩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예. 어떤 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다, 다 먹었으면 좋겠어요. 두, 세 개 다.
사람마다 식성이 달라서
네, 그렇죠. 어.
골고루 해보면 좋아요. 자기 식성에 맞는 거 찾아서 먹게. 자,
다 됐나요?
예, 완성됐습니다.
아, 아, 드디어 오디를 맛있게 먹는 방법으로서 오디 물김치, 오디 샐러드, 오디 잼, 식빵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맛을 좀 봐야 되, 되잖아요?
예,
자, 맛보러 좀 가실까요?
예.
네. 아, 지금까지 동막골 오디농장 오디 할매가 만들어주신 오디를 맛있게 먹는 음식의 어, 맛을 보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식빵도 하나 먹어볼까요?
그거는 야채고요.
네, 야채.
요건 치즈고요. 요거는 그냥 오디 잼만입니다.
네. 음.
아삭아삭 소리가 여기까지 나네요.
네, 그러네. 음, 음.
아, 지금까지 어, 동막골 오디농장 오디 할배네 음식을 맛있게 먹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면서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Makes you wonder.